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이 크리스탈 신소재인데요. 자, 한국에 상장돼 있는 이 중국계 기업이에요. 최근 가파른 상승으로 이 투자 경고, 자, 투자 경고까지 붙어 있지만 이 시장의 관심은 식지 않고 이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는 종목이죠. 당연히 최근 급등은 이 크리스탈 신소재에서 연구 중인 그래핀 때문에 나온 상승이고요. 자, 이 그래핀 같은 경우 가벼우면서 내구성이 강한 물체를 만드는 데 용이해서 뭐 자동차, 건축자재, 방탄복 등 응용할 수 있는 분야가 무궁무진해요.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그래핀에 대한 관심이 큰 거고요. 수급도 한번 보시면 자, 3,000원 아래로 내려왔을 때부터 자, 이 외국인들, 자, 외인들이 다시 주워 담고 있죠. 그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 단기성으로 들어온 물량 같긴 한데, 자, 한 번에 큰 물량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자, 보시다시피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보여줬다는 건 지금 이 크리스탈 신소재 자체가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그래핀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자, 영상 속에서 알아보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월봉 한번 보시면 자, 2016년도에 4,000원 찍고 700원까지 내려왔죠. 이 크리스탈 신소재를 믿고 투자한 사람들이라면은 2019년 이때 말고는 수익을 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폭락한 주식이었죠. 자, 그러다가 바닥 다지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엄청 실리면서 다시 폭등 중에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가가 폭등한 결과 5월 12일 자, 거래소에서도 이 주가가 왜 이렇게 크게 움직이냐 해명해라 공시했고 15일, 자, 15일에 크리스탈 신소재에서는 신중히 검토한 결과 특별한 내용은 없다 이렇게 공시를 했죠. 거래소에서는 자, 무슨 호재가 있는지 악재가 있는지 이런 거 물어본 게 아니라 뭐 몰래 대주주 매도했냐, 지분 옮겼냐 이런 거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런데 크리스탈 신소재에서는 그러한 내용은 없다라고 답변한 거고요. 그런데 5월 18일 이 크리스탈 신소재의 다이중치우, 자, 이 다이중치우 대표가 지난 11일 자, 110만 주를 장내 매도한 게 드러났죠. 뭐 최대 주주가 5월 11일에 매도하고 그 뒤로 더 올랐으니까 이 대주주가 의도적으로 호재 띄우고 고점에서 팔고 도망갔다, 이건 아니라고 판단해 볼 수는 있어요. 시기적으로 이 5월 10일에 이 그래핀 개발이라는 호재 뉴스 나오고 그 뒤에 매도가 나온 게 맞긴 한데, 자, 이 뒤에도 두 번이나 더 올랐잖아요. 그냥 주가가 오르니까 매도해서 차익 실현한 것 같아요. 이때 매도한 비율도 보유 비중의 1% 정도기도 하고요. 이때 뭐 매도한 비용을 그래핀 투자, 자, 이 그래핀 투자에 사용하겠다 이런 뉴스라도 나와줬으면, 자, 이후에 이런 뉴스라도 나와줬으면, 자, 이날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진 않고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아쉽게 그런 내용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고요.
당연히 이런 내용들, 자, 그래핀 관련 내용들 아니면 대주주 내용들, 뉴스 공시 나오면 제가 분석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건데, 본업으로 바쁘신 분들은 이런 뉴스, 자, 뉴스들 다 찾아가면서 매매하기 힘들잖아요. 제가 그래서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 자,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리는 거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숫자 1번이나 뭐 아니면 제가 알아볼 수 있게 크리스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지금 나온 뉴스가 주가를 어떻게 움직일 건지 다 설명드릴 거니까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왜 이런 급등을 보여주고 있냐, 뭐 때문이에요? 바로 자, 이 고품질의 그래핀 용액 개발에 성공했다고 발표하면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고품질 그래핀 용액 개발에 성공했다는 게 5월 10일에 나왔어요. 5월 10일. 자, 5월 10일에 발표됐는데 그 이후에 주가 당연히 급등했죠. 그런데 저희가 봐야 될 건 그 전부터, 자, 그 전부터 이미 이 상승 기류가 보였다는 거죠. 이평선 수렴되고, 자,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나오죠. 이거 세력, 자, 이 세력들이 재료 먼저 알고 매집 끝냈다는 걸 유추해 볼 수 있어요. 뭐 그 전까지 아무 움직임 없이 죽어가던 주식이 호재 없이 갑자기 왜 꿈틀거리기 시작했겠어요. 자, 그렇다면 아무리 못해도 이 세력, 자, 세력들은 1,000원 아래, 자, 동전주일 때 매집을 끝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언제든지 팔아도, 자, 이 세력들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세력 입장에서는 엄청 밑에까지 겁주면서 물량 털어먹어도 안정적인 수익이 나와요. 자, 안정적인 수익권이기 때문에 더 자유롭게 이 세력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거라는 거죠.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갉아먹고 이 개인 투자자들 매도하면 그 물량 받아먹거나 한 번에 이렇게 크게 겁줘서 이렇게 받아먹거나 어떻게 하든 이 세력들이 움직이기 쉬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막말로 이 신형 그래핀이라는 게 허상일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이걸 호재로 부각시켜서 주가를 끌어올리기에도 충분한 재료라는 거죠. 실제로도 이 고품질 그래핀, 이 신형 그래핀 연구 사실에 대해서도 이 회사 홈페이지나 공시를 통해 밝힌 게 아니라, 자, 언론사를 통해서 발표했었어요. 자, 그렇다고 이 그래핀이 아예 없는 허상을 발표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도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이 그래핀 라인업 제품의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하면서, 자, 이번 연도 매출, 자, 이번 연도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25% 증가한 780억, 자, 780억으로 증가했고, 영업이익, 자, 영업이익 또한 29% 증가한, 자, 이 191억 원으로 성장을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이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 부채 비율도 적어서 재무적으로는 문제가 없기도 하고요. 만약에 얘네가 언론 플레이, 자, 그래핀을 언론 플레이만 하는 거라면 이 그래핀에서 매출이 왜 나오겠어요? 그만큼 지금 확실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 신형 그래핀이라는 큰 호재도 있고 중국계 기업이라는 불안감도 있으면서 자, 대주주가 계속 매도까지 하고 있는 걸로 봐서 일단 당분간은 이 종목에 있어서 자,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비중을 낮춰서 이 단기 매매로서 수익을 가져가는 게 현명한 투자 방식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판단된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핫한 게 뭐예요? 2차 전지죠, 2차 전지. 자, 2차 전지 이 리튬이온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리튬이온 배터리에 이 그래핀을 사용해서 이 충전 시간을 단축시키고 좋은 접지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하죠. 만약에 이게 사실이고 상용화 된다면 지금의 시가총액은 말이 안 되긴 해요. 훨씬 크게 올라야 되는 기업이긴 하죠. 다만 아직까지 이 리튬이온 시장도 불안정하기도 하고 상용화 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자, 조만간 급등 한 번 더 나올 거긴 해요. 자, 하지만 큰 비중을 가져가기엔 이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는 거죠. 뭐 중국계 기업이라는 불안감도 있고 뭐 대주주도 매도하고 그래핀, 자, 이 그래핀 같은 경우도 아직 확실한 정보가 없다는 점. 자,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줄여서 이 단기 매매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천천히 지켜보면서 매매해도 시간 충분히 많아요. 자, 당연히 위에 번호, 자, 제 개인 번호 010-9589-1279번으로 숫자 1번, 문자 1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크리스탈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크리스탈이 아니더라도 보유 중인 종목, 자, 상담, 자, 대응 원하시면은 자, 종목명과 평단가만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준비해놨는데요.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 자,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냥 이 숫자 1, 자, 숫자 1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 바로 이 2차 전지. 자, 2차 전지였어요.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BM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진 못해요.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 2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 자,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 그리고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 자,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일단 저는 이 AI, 그리고 반도체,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 자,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 자, 일단 AI, 뭐 챗 GPT나 이 AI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 보시다시피 뭐 AI 기저귀부터 AI 챗봇, 뭐 AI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 여러 세계에서 이 AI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AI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국내 AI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반도체. 뭐 언제적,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 삼성전자 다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 자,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삼성전자죠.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 최근까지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수급이 2차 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 미국의 중국 규제, 자, 다 알고 계시죠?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 자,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바로 2차 전지인데요. 자, 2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 자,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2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미국, 자, 미국이나 유럽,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 이 돈 되는 폐배터리, 자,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2030년도, 자, 2030년도 70조 원에서 2040년도까지 230조 원, 무려 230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1세대, 자, 바로 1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2025년을 기점으로 56만 대에서 2040년까지 4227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자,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 한 번도 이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 자, 제가 2023년도, 꼭 2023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 이 AI, 반도체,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 그리고 이 미래성, 자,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 자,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 자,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 자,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9589-1279번으로 문자 1번, 자, 숫자 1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